안녕, 나 라사의 꽈꽈베베인데 마비노기 모바일 꼭 길드 들어야 되냐? 길드 가입해도 뭐 없는 거 아님? 이라고 생각하신 당신! 이번에 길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답니다. 저 말고 마비노기 모바일이요. <laughs> 그래서 길드 이벤트 고봉밥이라서 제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길드 출석 체크! 팔월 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총 삼 주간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로 나뉘어서 총 삼 회 진행되는 이벤트인데요. 일주일에 일 회 이상 출석하면 참여 완료! 이벤트 상품은 무려 멤버십 삼 일권씩 주는 거니까요. 모으면 총 구 일이에요. 두 번째, 길드 미션 완수하기! 이것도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로 세 번 나눠서 진행되는 거고요. 다들 길드 미션 알고 있죠? 이걸 해주면 되는데 횟수마다 상품이 달라요. 타이틀 탐난다. 달려! 이힝! <laughs> 세 번째, 길드 단체 사진 인증하기. 일단 보상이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오만 원권을 길드원 모두한테 준대요. 대박 대박. 참여 방법이 조금 까다로우니까 잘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길드 미션을 삼십 회 이상 달성해야 돼. 두 번째, 카메라 모드에서 이름표랑 말풍선 표시를 on으로 돌려. 세 번째, 홈페이지 들어가서 커뮤니티 이 차 창작 스크린샷에 게시글을 작성해야 돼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게시글 제목에 반드시 길드 이벤트라는 문구를 포함해야 되는데 이 네 가지를 모두 완료해주지 않으면 인정 안 해준다니까 꼭 확인해. 복잡해서 이벤트 참여 못하겠다고? 그럼 하지마. 다들 길드 이벤트 참여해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봐. 아님 말고 안녕.